구구절절 맞는 말씀 감사합니다. 늙어서 비참하지 않으려면 조금 있는 거 잘 관리해서 자식들한테 부담 안 주는 것이 현명한 방법인 듯 합니다. 노후뿐만 아니라 전생에서 독하게 지켜야 할 것들입니다. 건강, 돈, 몸 건강만 챙기면 안 되고 마음 건강을 챙겨야 합니다. 노후 파산 막는 독하게 지켜야 할 5가지 전문가 칼럼. 노후는 인생의 황금기라고 하지만 준비 없이 맞이하면 힘겨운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예상치 못한 상황이나 노화로 인해 소중한 것을 잃어버린다면 노후는 더욱 암울해질 것입니다. 이에 전문가들은 노후 파산을 막고 행복한 노년을 보내기 위해 반드시 지켜야 할 5가지를 강조합니다. 1. 건강. 노후 행복의 가장 확실한 투자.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은 노후를 준비하는 모든 이들의 꿈입니다. 하지만 노화는 피할 수 없는 현실이며 질병과 장애는 예고 없이 찾아와 노후의 행복을 송두리째 앗아갈 수 있습니다. 사례 1. 갑작스러운 뇌졸중으로 쓰러진 김씨 68세. 평생 성실하게 일하며 노후 자금을 모았던 김씨는 은퇴 후 여유로운 삶을 꿈꿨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러운 뇌졸중으로 쓰러져 반신불수가 되었고 힘겹게 모은 재산은 병원비로 빠르게 사라졌습니다. 김씨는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는 말을 뼈저리게 느끼며 후회했습니다. 건강을 지키는 방법. 정기적인 건강검진, 암, 심혈관 질환 등 주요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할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 비만, 당뇨 등 만성질환을 예방하고 건강한 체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금연과 절주, 각종 질병의 위험을 줄이고 건강 수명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관리, 명상, 요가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정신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면, 면역력 강화와 인지 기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2. 현금 흐름 노후 파산 막는 든든한 버팀목. 노후에는 고정적인 월급이 없기 때문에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갑작스러운 지출이나 경제 위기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현금 자산을 보유해야 합니다. 사례 2. 퇴직금으로 무리하게 투자했다가 낭패를 본 박씨 65세. 박씨는 퇴직금을 종잣돈 삼아 고수익 투자 상품에 뛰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경기 침체로 투자금은 반 토막이 났고 생활비 부족으로 빚까지 지게 되었습니다. 박씨는 노후에는 안전한 현금 흐름이 최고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현금 흐름을 확보하는 방법. 국민연금, 개인연금 등 연금 상품 매월 일정 금액을 수령하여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배당주, 부동산 임대 등 투자, 신중하게 투자하여 추가적인 현금 흐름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역모기지론, 주택연금 등 주택을 담보로 매월 생활비를 받을 수 있습니다. 파트타임 일자리, 부업 등 능력과 건강이 허락하는 한 일을 하여 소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3. 관계. 외로움과 고립 막는 든든한 사회적 자본. 노후에는 가족, 친구 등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욱 중요해집니다. 사회적 관계는 외로움과 고립을 막아주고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사례 3. 배우자와 사별 후 홀로 외롭게 지내는 이씨 72세. 이씨는 배우자와 사별 후 혼자 살면서 깊은 외로움에 시달렸습니다. 자녀들은 멀리 살고 친구들도 하나둘 세상을 떠나면서 이씨는 점점 고립되었습니다. 이씨는 노후에는 사람이 가장 큰 재산이라는 것을 절실히 느꼈습니다. 관계를 유지하고 확장하는 방법. 가족, 친구들과 자주 연락하고 만남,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고 정서적인 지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동호회, 봉사활동 등 사회활동 참여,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반려동물 키우기, 정서적인 안정감을 얻고 외로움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 활용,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소통하며 정보를 교류할 수 있습니다. 4. 주거 안정. 편안하고 안전한 노후 생활의 기반. 노후에는 안락하고 안전한 주거 공간이 필수적입니다. 갑작스러운 이사나 주거 불안은 노후 생활에 큰 스트레스를 줄 수 있습니다. 주거 안정을 확보하는 방법. 자가주택 마련, 주택 가격 상승에 대한 부담 없이 안정적인 주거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공공임대주택, 역모기지론 등 활용 저렴하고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주택 유지 보수. 주택의 안전성과 편의성을 높여 노후 생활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5. 끊임없는 배움. 변화하는 세상에 적응하고 삶의 활력 유지. 배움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노후에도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것은 삶의 활력을 유지하고 변화하는 세상에 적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배움을 지속하는 방법. 평생 교육 프로그램 참여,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고 인지 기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독서, 문화활동, 세상을 보는 시야를 넓히고 정신적인 풍요를 누릴 수 있습니다. 새로운 취미활동, 삶의 활력을 얻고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결론. 노후 파산을 막고 행복한 노년을 보내기 위해서는 건강, 현금 흐름, 관계, 주거 안정, 끊임없는 배움이라는 5가지 요소를 독하게 지켜야 합니다. 이 5가지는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어느 하나라도 소홀히 하면 노후 생활 전체가 위태로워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건강관리, 재테크, 인간관계, 주거 안정, 배움에 꾸준히 투자하여 행복하고 풍요로운 노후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